자, 우리가 어제 느헤미야 3장을 가지고 느헤미야의 지도하에서 유대인들이 45개 성을 45개로 나눠서 각각 자기가 맡은 곳에서 열심히 사역을 하게 됐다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자, 이렇게 느헤미야의 강력한 리더십 아래서 성벽 재건 사업이 아주 순조롭게 착착 진행이 되자 그들의 대적자들이 불안하게 생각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이 성벽 재건 공사를 방해하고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여기 이 대적자들은요, 이방인들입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여기에 뿌리를 내리고 산 토착 세력이에요. 아마도 유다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을 때 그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 가지고 여기에서 땅을 차지하고 뿌리를 내린 그런 일종의 귀족들이라 할 수 있겠죠. 자, 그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호론 사람 산발랏과 그의 신복인 암몬 사람 도비야, 그리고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라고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성전을 세워가는 것도 굉장히 버거운 유대인들에게 다른 한편으로 거칠게 공격해오는 이방인들과 싸움을 계속해야 했어요. 자, 이 장면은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전쟁을 상징하게 해줍니다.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한편으로는 우리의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성화의 과정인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요, 호시탐탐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적과의 싸움입니다. 자, 이걸 베드로전서 5장 8절에서 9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우리가 뭐 싸우기 싫다고 싸우지 않겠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대적자들이, 우리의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노리고 있어요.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은 이 싸움에서 지게 됩니다. 자, 오늘 이 성경은요, 우리가 이 영적인 전투에서 어떻게 싸워야 하는가 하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로는 듣는 것을 잘 분별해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산발랏이 제일 먼저 사용한 작전은 뭐냐면 유대인들의 사기를 꺾는 거예요.
그는 자기 편과 그리고 사마리아 군대를 이들이 공사하는 공사 현장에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서 빈정댑니다. 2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이걸 우리가 표준 새번역으로 번역한 걸 보면은 이렇게 이제 빈정됩니다. 힘도 없는 유다인들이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거야? 이 성벽을 다시 쌓는다고? 여기서 제사를 지내겠다는 거야? 하루 만에 일을 끝낸다는 거야? 불타버린 돌을 흙무더기 속에서 다시 꺼내서 쓸 수 있다는 거냐? 그러자 장단 맞추듯이 그의 심복인 도비야가 말합니다. 3절에 보니까 저들의 건축하는 돌 성벽은 여우가 올라가도 곧 무너지리다. 자, 이런 말로 서로 시시덕거리면서 조소를 퍼붓습니다. 한마디로 힘없는 무능한 놈들이 별 꼴값을 떤다. 뭐 그런 말을 하는 거죠. 일종의 이제 심리전이죠. 자, 그럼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은요, 이 산발랏의 세력이 얼마나 강력하고 심지어는 유다 공동체를 흔들 만한 힘을 갖고 있었는지 특별히 6장 전체에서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그는 뇌물을 주고 유대인을 매수해가지고 느헤미야를 유인해가지고 그를 죽이려고 하는 시도도 합니다. 또 선지자들을 부추겨가지고 거짓 예언을 하게 해요. 심지어는 여기 대제사장이 엘리아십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엘리아십의 진손자, 그 진손자가 이 산발랏의 사위가 됐어요. 그의 심복 도비야는 많은 유대인들과 오랫동안 교계를 했기 때문에 그와 동맹한 유대인들이 또 있었습니다. 그 도비야와 동맹한 유대인들이 느헤미야를 찾아와가지고 그를 회유하거나 협박하는 내용이 또 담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그 당시에 이들은 아주 막강한 세력을 갖고 있었다 이거죠. 자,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이런 실질적인 힘 앞에서 오랫동안 눌려 있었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존감이 낮아질 대로 낮아진 상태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이렇게 조소하고 비방하고 부정적인 이야기하는 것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이 느헤미야의 반응이 어땠는가? 그는 이러한 비방의 말에 일일이 대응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소연을 합니다. 4절에서 5절에 보니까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 위탁하는 거야. 그리고 전혀 개의치 않는 거야. 자, 이런 지도자의 태도에 자극을 받아서 백성들 역시 귀를 막고 개의치 않으면서 공사를 하는데 온 몸을, 온 마음을 들여서 최선을 다해서 사역에 집중했습니다. 자, 그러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사업이 순조롭게 이루어지면서 45개 구역에서 각자가 쌓은 성벽들이 연결이 되게 됐어요. 마침내. 그런데 그 성벽이 완전하게 세워진 것이 아니라 절반 정도 높이로 완성이 됐다. 이제 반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 성벽들이 서로 이렇게 다 연결이 됐을 때 얼마나 기분이 좋았겠어요. 자, 우리는 여기서 귀한 교훈을 얻습니다. 여러분, 말의 위력이라는 것이 얼마나 대단합니까? 로마서 3장 13절에 바울이 시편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자, 이 혀라는 거, 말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무기인가. 그런데 마귀는 바로 이것을 즐겨 사용합니다. 이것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합니다. 자, 그래서 의욕과 즐거움을 가지고 열심히 일하던 사람이요, 갑자기 사역을 내려놓겠다 그래요. 일이 싫거나 힘들어서 그런 것도 아니에요. 자신과 자신의 사역에 대한 부정적인 이야기를 누군가로부터 들어. 그리고 의기소침해지는 거예요. 말 몇 마디가 그야말로 고요하고 평안하던 마음에 거대한 소용돌이를 일으킵니다. 말의 위력이죠. 우리가 누구나 다 교회에서도 그렇고 가정에서도 그렇고 또 직장에서도 그렇고 그런 경험들이 다 있을 거예요. 그 말로 인해서 큰 상처를 받고 그리고 의기소침해지고 열심히 하려던 일에서 주저앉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지 않겠어요? 바깥의 사람들로부터 그런 이야기를 듣는 게 아니에요. 내가 내 자신에게 자기 비하 부정적인 이야기를 종종 하기도 합니다. 너 같은 게 무슨 교사야? 순장, 목사, 웃기네. 내가 뭘 제대로 하는 게 있어? 형편없는 친구야. 사람들로부터도 그런 이야기도 듣지만 내가 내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자기를 비하하는 이야기를 하기도 한다 이거예요. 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소리에 자꾸 귀를 기울이다 보면요, 담대함을 잃어버립니다. 의욕을 상실해요. 벌써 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잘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듣는 말 중에는요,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말이 있어요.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말이 있어요. 성령이 주시는 말씀은 우리를 살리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마귀가 주는 말은요, 우리를 죽이는 말입니다. 이것을 잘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가 중요한 것을 하나님께 간구해요. 들어야 할 소리와 귀를 닫아야 할 소리를 구분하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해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 영적 전쟁에서 아주 중요한 무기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지혜를 가지고 세상의 많은 소리들 중에서 정말 성령의 소리만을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늘 깨어서 기도해야 한다. 자, 자신들의 이 혀의 공격이 먹혀 들어가지 않아. 그렇게 비방하고 했는데 벌써 성벽이 벌써 다 이어지고 절반이나 쌓아지게 됐어요. 자, 그러자 그들이 이제 분노하면서 새로운 작전을 쓰게 됩니다. 말로는 안 돼. 우리가 예루살렘에 직접 가서 요란하게 하자. 더 나아가서는 이들이 아주 전쟁을 계획합니다. 11절에 보니까 그들이 알지 못하고 보지 못하는 사이에 우리가 그들 가운데로 달려 들어가서 살육하여 역사를 그치게 하리라. 몰래 기습을 하자. 그래가지고 거기서 유대인들을 죽이고 그래서 이 공사를 더 이상 진척하지 못하게 하자. 자, 이 소식이 전해지자 유대인들 속에 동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특별히 그들과 가까운 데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위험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느헤미야에게 10번이나 반복해 찾아와가지고 야단법석을 떱니다. 큰일 났다. 놈들이 치러 온다. 당신들이 우리를 보호해줘야 된다. 얼마나 두려웠으면 그랬겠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비관론도 슬슬 나옵니다. 10절에 보니까 흙무더기가 아직도 많거늘 짐을 나르는 자의 힘이 다 빠졌으니 우리가 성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정말 싸움이 시작이 된 거죠. 여러분, 이것이 교회고 또 이것이 신앙입니다. 칼빈의 말처럼 교회는 전투하는 교회예요. 싸우는 교회예요. 그런데 그 싸움의 대상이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가 벌써 사람하고 싸우려고 하면요, 벌써 우리는 영적인 전투에서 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누군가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영적인 원수들이에요. 에베소서 6장 12절에 말하잖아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을 상대함이라. 쉽게 말하면 마귀와 그의 수하에 있는 그런 영적 존재들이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라 이거예요. 자, 이들은 우리가 세상에 잘 맞추어 살려고 할 때는 우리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여기 산발랏 일행들은요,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수하에서 고분고분 말을 잘 들을 때는 그들을 건드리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그들이 원치 않는 예루살렘 성벽을 세우고 하나님을 찾으려고 하니까 분노하고 달려듭니다. 그들을 공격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세상 사람처럼 살려고 할 때는요, 원수들이 우리에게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바른 믿음을 쫓아서 살려고 할 때는요, 가만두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내가 이제부터 기도 생활을 바르게 해야지. 이제 매일 새벽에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 시간을 꼭 가져야지. 이렇게 결심을 하게 되면요, 그걸 방해하는 일이 생겨요. 내가 이제 제대로 훈련을 좀 받고 유능한 주님의 군사가 돼야지. 그러면은 훈련을 받지 못하게 하는 환경들이 막 찾아옵니다. 내가 이제부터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야지 라고 하게 되면은 순종하기 힘든 그런 환경들이 찾아옵니다. 내가 이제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선한 사업을 위해 써야지 라고 마음 먹게 되면은 시험하는 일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여러분, 이때 어떻게 하는가? 느헤미야 가르쳐주고 있어요. 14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지극히 크시고 두려우신 주를 기억하고 너희 형제와 자매와 자녀와 아내와 집을 위해 싸우라 그랬어요. 사람 두려워하지 마라. 힘있어 보이는 권력자를 두려워하지 마라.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라. 우리가 두려워할 분은 오직 한 분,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홀로 싸우는 것이 아니다. 그분이 계심을 기억해야 한다. 기억해야 한다. 잊지 말고 기억해라 하면서 20장 하반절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이렇게 믿음의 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이 저들보다 크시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함으로 영적인 싸움을 싸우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느헤미야는요, 이 백성들에게 이제부터는 언제 적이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밤낮 깨어있기를 명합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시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잘 지켜주시겠지. 이거 아니라 이거예요. 우리가 깨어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칼을 들고 싸워야 합니다. 하나님 우리 대신 싸워주시겠지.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되겠지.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싸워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한 손에는 일하는 도구, 다른 한 손에는 무기를 잡게 했어요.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돌아가면서 반드시 보초를 서게 했습니다. 언제 적이 올지 모른다 이거죠. 그리고 어느 한 곳이 공격을 받으면 나팔을 불게 해가지고 그러면 그곳에 다 모여서 적을 대적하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낮에 고된 공사를 했으면 저녁에는 좀 푹 자야 되는데 또 돌아오면서 보초를 서야 되고, 또 적이 나타나면 또 우르르 거기서 몰려가서 싸워야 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이런 힘든 과정을 잘 극복한 뒤에 이 유대인들은 결국 예루살렘 재건 공사를 완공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가정이나 직장에서 열심히 일하면서 평범한 일상의 삶을 삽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항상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 올 때만 영적으로 깨어 있고 세상에 나아가서는 그냥 영적으로 잠자고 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는 일상 속에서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돼요. 마음의 허리띠를 졸라매야 합니다. 언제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노리고 공격할지 몰라요. 영적으로 깨어 있는다는 것은 다른 어떤 것보다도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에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여러분, 우리가 계속 기도할 수 있는 마음을 유지하면은요, 우리는 절대로 우리의 영적인 원수의 시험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우리의 신앙생활은 거룩한 영적 전쟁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싸움을 위한 그리스도의 군사로 부르심 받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자칫 이 비대면의 환경, 교인들이 함께 모이기 어려운 환경, 교회에 오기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사망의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기도를 멈추고 말씀 읽기와 묵상을 게을리하면서 세상 뉴스와 드라마의 시간을 빼앗길 수 있어요. 그러면서 세상 염려와 근심의 마음을 잃어버릴 수 있어요. 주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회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거룩한 비전과 소망이 희미해질 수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그래서 조그마한 고난이 와도 버거워하면서 도망 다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무기력하고 연약한 군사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일어납시다. 그리고 다시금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가 되기로 결단합시다. 디모데후서 2장 3절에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렇게 권하지 않습니까? 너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싸우는 그리스도의 좋은 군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